가브리엘아, 빨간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할 거야. 네가 가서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해줘라. 아, 그리고 갈 때 마스크 가져가라.
네, 하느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뭐가 그리 좋은지 오늘도 함께 있다.
난 마리아가 참 좋아.
나도 엘리사벳이 너무너무 좋아.
있잖아, 마리아. 내가 할 말이 있는데 말이야. 나 애기 가졌다?
언니, 너무너무 축하해. 잘 됐다. 그런데 사실은
마리아야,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단다.
이상하다. 저보고 평안하다고요? 저는 주의 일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너무너무 지금 저는 힘들거든요. 직장일도 힘들고 코로나도 힘들고 저보고 편안하다고요? 아이.
그렇긴 한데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이 모습이 하나님 알고 계신단다.
정말요? 정말 이상하네. 나는 개인이거든요. 하나님 손만 속이고 맨날 말도 안 듣고, 근데 그런 저를 하나님이 기억하신다고요? 정말요?
아시지, 당연히 아시지. 고집불통 야곱과 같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신다고. 아무튼 임신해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로 하거라.
아, 부끄러워라. 아, 저는 아직 약혼만 했을 뿐인데요. 아, 정말 이상하다. 이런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다니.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종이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받아들여야지. 아멘, 아멘.
어머, 마리아, 이거 봐. 아까 너가 올 때부터 아기가 기쁨으로 뛰놀았어. 너는 참 복 있는 사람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실 거야. 기쁜 소식이야.
요셉이 마리아에게 사랑스럽게 다가오고 있다.
역시 과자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정말 맛있게 먹는군. 근데 요즘 따라 왜 이렇게 많이 먹지? 점점 배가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설마 혹시?
그래, 확진인 거 확실히 맞아. 그렇지 않다면 임신일 텐데 이건 하나님 나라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율법에서는 돌로 쳐 죽이라 했지만 그건 너무 율법적이잖아. 그러니까 이 체중계로 찍어 죽여.
확저도 문제이고 내 아이가 아니어도 문제지만 난 그래도 내 마리아를 사랑해. I love you.
요셉아, 요셉아, 그 마리아한테 혼나기 전에 빨리 세종에 내려놓으렴. 마리아는 확친 것도 아니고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서 너희 가정에 아이를 주신 것이야. 그 아이의 이름은 예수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뜻의 이름이지.
마리아, 마리아!
왜요, 왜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이를 주셨대요. 그 아이의 이름이 예수라고 해요.
어, 이상하다. 난 알고 있는데.
안절부절하는 은서, 과연 무슨 일일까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하나님 합격이요. 제발 도와주세요.
명문대학교 지원 결과입니다. 김은서님은 아쉽게도 똑 하고 떨어지셨습니다.
교회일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잘했는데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laughs> 여보세요?
은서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정말 정말. 그래서 언니 기도 제목이 뭐야?
응. 일단 조 목사님. 아그야, 내 가장 큰 기도 제목 알제? 우리 마산에 있는 식구들 하나님 믿게 해달라는 거 그거 하고.
아, 언니 마산 있는 식구들 예수님 믿게 해달라는 그거지?
마산에 있는 친척들. 왜?
아니, 언니 기도 제목 전도사님한테 말씀드릴 때마다 조니노는 어디시고요? 하시던 게 기억이 나서. 그리고 또
지원한 대학이 몇 군데가 있는데 꼭 합격했으면 좋겠어.
걱정 마. 하나님께서 언니 소원을 들어주실 거야.
소원?
응, 소원. 언니가 정말 원하는 거.
내가 정말 원하는 것, 그건 하나님이 너무 보고 싶어.
드디어 목자 나설 차례가 왔군. 언니, 하나님이 보고 싶어?
응.
언니, 거울 있지? 거울 한번 봐봐. 거기에 뭐가 보여?
아, 엄청 예쁘네. 아, 눈부셔.
아니, 뭐가 보이냐고.
공주. 어머님이 누구니? 어쩜 이렇게 예쁘게 나으셨니?
아, 제대로 말해봐. 뭐가 보여?
너도 거울 봐봐. 뭐가 보이는지.
요정이 보이네? 언니 말이 맞네. 엄청 엄청 예쁜 애가 보이네. 아니, 이게 아니지. 아니, 그래서 엄청 예쁜 은서 언니가 보이지?
응.
하나님도 엄청 아름답고 선하신 분이래. 우리 모습처럼 말이야.
뭐라고?
은정 사모님이 그러셨어. 하나님을 보고 싶으면 거울을 보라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다잖아.
전도사님은 말씀을 보라 하셨는데?
말씀도 보고 거울도 봐. 그리고 서로에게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 거야. 하나님 보고 싶을 땐 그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을 무척이나 보고 싶어 하는구나.
화들짝! 누구세요?
쫄지 마. 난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야. 밤늦게까지 양을 치는 목자들처럼 밤늦게까지 양을 돌보는 우리 채원이와 은서 너희에게 아주 크고 기쁜 소식을 갖고 왔어.
크고 기쁜 소식이요?
고3이라는 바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찾기를 쉬지 않고 또 교회의 목자를 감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더욱 보고 싶어하는 네 마음의 소원 이루어질 거야.
하나님을 보고 싶으면 거울을 보라고 했는데?
아, 깜짝이야. 저리 치워, 저리 치워. 그래도 우리 채원이 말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오셨다니까. 베들레헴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셨지. 한번 봐봐.
빨리 가보자!
하나님은 미남이시군요. <laughs>
윤 목사님 또 119 시간 올리셨네. 너무 신실하시다니까. 아, 맞다. 큐티도 해야 되지? 아, 몰라 몰라. 재민이한테 게임이나 한 판 하자고 해야지.
김목자, 왜 전화했어?
응, 김대감. 롤이나 한 판 합세.
어허, 지금 윤 목사님이 올려놓으신 119 기도시간 알림 소식을 못 들었어.
아, 그치? 청소년 큐티랑 집중기도도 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겠지?
그렇다면 김목자, 우리 큐티하고 기도하고 게임하도록 하는 건 어때? 라고 할 줄 알았지? 난 이미 접속 중.
하자 하자! 롤부터 하고 생각하자!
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
너희들은?
너희들은?
우리는 동!
방! 아니 중!
동!
동!
중!
중!
박! 사!
사!
동준 박사는 웬일이야? 오늘은 별 볼 일 없어? 별 볼 일 있지.
무슨 별을 보고 왔는데?
우리 남목자 선생님은 말씀하셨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별과 같다고.
그건 부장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데.
다니엘이 그랬지.
그런데 여긴 웬일이야?
그 별을 보러 왔다.
여긴 나랑 채민이밖에 없어. 아, 우리 롤 하려고 하는데 별수호자 미션 하려는구나?
믿기 어렵겠지만 너희가 그 별들이야. 너희를 보니 하나님 말씀이 사실이란 걸 알겠어.
우리가 사람들을 롤의 세계로 인도하긴 하지. 근데 뭐가 하나님 말씀이 사실이란 거야?
너희처럼 연약한 모습, 큐티하고 싶어도 못하고 주간 기도 제목 좀 읽고 기도하라 해도 못하는 우리를 위해 한 아이를 보내주신다 하셨어.
그거랑 우리가 별인 거랑 무슨 상관이야?
자신의 연약함을 잘 알기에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별과 같은 사람들이고 우리를 메시아에게 인도해 주러 온 별들이지.
나도 사실 하나님 말씀처럼 또 정말 제대로 잘 살고 싶어. 근데 그게 맘처럼 잘 안 돼.
걱정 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어.
어디? 어디에?
가장 약하고 초라해서 아무에게도 주목받지 못하는 곳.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사는 곳에 친히 찾아오셨다고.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오셨다고? 그럼 어서 가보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자신의 연약함을 알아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자, 그 겸손과 사랑에 비친 어두운 우리 인생 주님께로 인도해줄 가장 환한 별일 것이다. 성탄의 밤, 아마도 그 밤은 가장 환한 밤이었다.
아기가 놀라잖아요.
야, 동준박사, 이게 메시야?
메시는 축구선수고 이분이 메시아이시지. 채민아, 너도 이거 봐봐.
너무나 작고 연약한 아기잖아. 토르나 헐크 정도는 돼야지 세상을 구하지 않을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모습으로 오신 거야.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우리의 모습으로 오신 거야. 어머, 너무 예뻐. 마치 우리와 같아. 하정아, 진영 오빠, 어서 와서 온라인으로 한번 봐봐.
너무 기쁘고 감사해. 하지만 한편으론 미안하고 죄송해. 결국 죽으러 오신 것이잖아.
진영아, 이 형이 알려줄게. 이 예수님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알아들어?
야, 야, 좀 들어가 봐.
와, 아기 너무 예쁘다.
언니, 언니, 언니 지원한 대학 합격했대.
정말 기도해줘서 고마워. 그런데 나는 이 아기의 소식이 나를 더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 하나님께서 날 정말 만나주셨어. 내 모습 있는 그대로 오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를 이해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주신다는 것. 이젠 믿어져.
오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이 목사님이 말씀하셨잖아. 근데 아기 정말 예쁘다. 마치 거울을 보는 것 같아.
하나님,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잘 보셨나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 2021년에도 그것을 기억하며 잘 살아갈게요. 다 함께 시청하신 엄마, 아빠, 담임 목사님, 성도님들 다 함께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아기가 잠들려고 해요.
아기를 보러 온 동방박사와 목자들, 그리고 성전의 과부와 여러 사람들, 수많은 눈들이 아기의 눈과 마주친다. 두려움에 불안해하는 눈, 서로를 불쌍하게 여기는 눈, 사랑스러워하는 눈, 냉혹한 세상살이에 지쳐하는 눈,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세상의 모습이 아기 예수님의 눈동자에 비친다. 이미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 그 아기는 우리를 보고 계셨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또 말이야?
아니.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왕이 나셨도다. 왕이 나셨도다.